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이번에도 구독자님 요청 주신 종목 리뷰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5종목입니다. 일단 첫 번째 종목은 파인테크닉스입니다. 파인테크닉스 지금 역시 흐름이 그리 좋지 않습니다. 지금 계속 강하게 상승했다가 이런 구간에서 강하게 하락을 하고 하한가가 나오고 나서 다시 한번 크게 하락, 그리고 나서 하한가 나온 지점을 크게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한번 밑으로 이렇게 흘러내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거 결국에는 요 저항 라인이 굉장히 강하다는 거고, 그러면 지금 위치에서 봤을 때 요 구간을 살짝 지어보고 지금 저점을 잡고 있는 구간이 있죠. 그래도 요 구간에서 지금 저점은 명확하게 잡고 있다. 요 가격대가 대략 2020원, 대략 한 2000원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중간에 보면 거래량이 한번 실렸던 구간이 확실하게 있는데, 요 구간을 크게 소화하지 못하고 떨어지는 모습 분명히 약간 의아스럽기도 하지만 이렇게 약간 흐름 자체는 어쨌든 지금 우하향을 하고 있다는 거. 그러면 지금 위치에서 위에 있는 저항 라인들, 그리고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면 지금 이평선들이 다 지금 캔들 위에 있다는 거, 그리고 완전 역배열 상태에 있다는 거는 굉장히 부정적이다. 혹시나 2000원을 이탈한다면 더 크게 이탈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 조정 나오더라도 2000원 이탈하지 않는지 확인하시고, 단기적으로 올라갔을 때는 일단 적어도 121선 가격대 대략 2460원이네요. 요 가격까지는 강하게 돌파를 해줘야만 좋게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요 부분도 같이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수급적인 부분은 역시나 이렇게 특징적인 부분 없다는 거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 다음은 하림입니다. 하림도 추세 자체는 나쁘지 않았다. 이렇게 지금 저점을 점점 높여가는 흐름이었었는데 요 삼각 수렴이 되는 순간에 이렇게 고점 한번 피크를 찍고 내려왔다. 그리고 거래량이 실렸기 때문에 요거는 세력이 위에서 수익 실현을 강하게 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맞습니다. 그 이후로 이렇게 급락이 나오는 안 좋은 모습 한번 나왔죠. 이렇게 마이너스 거의 8% 가까이 빠졌다가 그래도 요 아래 지지라인 241선, 121선 버텨주면서 크게 버텨주고 있는 흐름을 보였다고 볼 수 있고, 계속 121선 따라서 그래도 떨어질 때마다 받쳐주는 흐름인데, 지금 추세선을 제가 이렇게 하나 그렸었는데 요 추세도 똑같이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면 추세가 약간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지죠. 요 하단 추세선을 이을 수 있는 구간을 하나 더 그릴 수 있고, 지금 정확하게 그 구간에 맞게 지금 떨어졌다. 그러니까 121선 지지 가까이 있을 때 요 구간에서 지지 반을 가능성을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 요 구간 121선 가격 대략 지금은 3070원인데 요 구간을 강하게 이탈하는 모습을 보인다. 그러면 요거는 결국 요 하단 추세선을 상승시키는 요 흐름 자체도 깨는 흐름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다시 한번 3070원 깨지면 결국에는 2940원까지 빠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으니까 요 지지라인 다음 거래일에 지켜주는지 확인하시고 다시 올라갈 때 지금 21선, 61선 깬 모습은 굉장히 안 좋습니다. 마지막 거래일에 분명 시장이 좋지 않았다는 그 이유도 있겠지만, 그러면 다시 한번 올라갈 때는 21선, 61선 대략 3180원 요 가격대를 강하게 돌파해내야만 이렇게 추세를 돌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부분. 그리고 지금 단기 수급 상황 봤을 때는 그래도 나쁘지 않게 들어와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그래도 외국인 기관의 수급이 들어왔다는 거에 있어서는 약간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과, 그리고 요 금방 말씀드렸듯이 하단 추세선 요 밑으로 더 빠지지 않는다면 요 옆으로 적어도 121선을 타고 살짝 약간 횡보하는 모습이라도 보인다면 나쁘지 않은 흐름 나올 수 있으니까 요 부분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넥스트칩입니다. 넥스트칩 수급 들어오고 있는데 계속 올라갈까요? 라고 한번 물어보셨는데 분명히 충분히 가능합니다. 요것도 지금 단기적으로 마지막 거래일 고점 거의 5.4%까지 상승했다가 거의 보합권 마무리됐는데 요거 지금 반도체 관련주들 중에서도 한 번씩 요런 흐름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 당일에, 그러니까 금요일에 많이 상승했다가 약간 밀리는 모습, 이수페타시스 뭐 이런 종목들도 그랬고, 그리고 지금 요 종목은 결국에는 요 앞에 지금 고점까지 다 왔죠. 요런 고점까지 다 왔고 추세는 굉장히 좋다. 그리고 수급도 잘 들어와 있기 때문에 분명 상승 가능성, 그리고 상장했을 때 고가 18,700원까지 올라갈 가능성 충분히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지금 약간 시장이 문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지금 미국 시장도 많이 조정을 받고 있는 흐름이고, 요 추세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다. 일단 약간 밀리더라도 분명 다시 올라갈 가능성은 뭐 충분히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밑에 있는 지지라인 지금 5일선이 대략 15,300원, 조금 더 올라갈 흐름이 나오겠지만 일단은 15,300원 5일선 지지 명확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 떨어진다고 하면 다음 지지라인은 명확하게 요 가격대 13,800원이니까 13,800원 만약에 조정돼서 이까지 떨어지면 올라온 21선도 같이 올라올 테니까 요 가격대 13,800원 이탈하지 않는지도 명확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말씀해 주신 대로 이렇게 수급 상황은 분명히 좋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강원에너지입니다. 강원에너지는 일단 봤을 때 시세를 정말 강하게 줬던 종목 중에 하나죠. 이런 종목 이 위치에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고 나서 아주 강하게 올라갔었고, 쌍봉 모습 그리면서 지금 뭐 2차전지 이런 쪽 같이 조정받으면서 이렇게 강하게 뺐다가 의미 있는 지지라인 요 구간에 대략 19,100원에서 반등 포인트가 나왔지만, 하지만 요 앞에 지금 저항 라인 아무래도 매물대가 많이 쌓여 있었기 때문에 요 구간을 넘지 못하고 밀리는 모습은 굉장히 좋지 않다. 요 앞에 곧 반등이 나왔을 때 앞에 고점 라인을 넘지 못하면 결국에는 하락 추세를 그릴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 앞에 들어왔던 거래량 대비 지금 반등 나왔을 때 거래량이 생각보다 작았기 때문에 아마 이런 추세는 어쩔 수 없는 흐름이었다라고 보고 있고, 그러면 더 떨어질 때 지금 결국에는 61선 이탈, 21선 이탈, 그 다음 바로 아래에 있던 강한 지지라인 24,800원을 또 오늘 이탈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부정적일 수밖에 없고, 더 떨어진다면 역시나 요 아래 지지라인과 지금 121선 라인 대략 19,000원대까지 떨어질 수 있는 위험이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조금 조심해야 될 위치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전에 네, 요 정도. 그리고 그 전에 지지라인 하나 더 그리면 요 가격대 대략 21,800원 요 구간도 살짝 지지받을 수 있는 구간이 있으니까 만약 떨어진다면 지지라인들 명확하게 보시고 다시 올라가려면 적어도 30,200원 요 가격을 다시 한번 거래량이 실리면서 강하게 돌파를 해줘야만 이렇게 추세를 돌리면서 요 앞에 고점 매물을 소화하러 갈 수 있는 여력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요 흐름 보시면서 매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급상 봤을 때는 그렇게 뭐 특징적이진 않습니다. 이렇게 매수 매도를 번갈아 가면서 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다. 요 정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신화인터텍입니다. 신화인터텍 지금 흐름 봤을 때는 일단 단기적으로 반등 나오는 모습이 분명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241선, 그리고 요 앞에 지금 이전에도 넘지 못했던 강한 저항이죠. 241선 넘지 못하고 두세 번 정도 윗꼬리만 터치를 한 상태에서 지금은 빠지고 있는 추세다. 이렇게 보이고, 그리고 지지라인 지금 그래도 버텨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요 가격대 제가 이전에 그려놨었는데 대략 2,930원, 살짝 지금 가격이 약간 밑으로 내려와 있죠. 2,920원 거의 비슷한 위치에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지금 위치 그리고 RSI 30선 지금 빠져 있는 상태에서 살짝 들어 올릴까 말까 이렇게 흐름이 이렇게 일단 버텨주고 있는 모습이다. 지금 계속 일정하게 지금 그냥 횡보하고 있죠. 지금 거의 한 2주 정도는 횡보하고 있는 그림인데, 요 버텨지는 그림에서 더 빠지지 않는다면 분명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2,930원 요 가격대를 또 이탈하는 모습 나온다. 그러면 다시 한번 저점 라인 2,790원, 그 아래로는 2,590원까지 빠질 수 있는 위험이 있으니까 요 부분 잘 체크하시고, 다시 올라갈 때는 21선, 61선, 121선 거의 겹쳐져 있습니다. 강한 저항이란 얘기고, 요 가격대 3,100원 되니까 3,100원을 강하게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이렇게 추세를 돌리는 흐름이 나오는 거니까 요 부분 돌파되는지 체크, 지금 버티다가도 빠지면 더 큰 급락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조심해야 될 부분도 있다는 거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약간 버텨주는 와중에 개인 수급만 일단 들어오고 있다는 거, 이런 것도 지금 확인이 되니까 역시나 이것도 체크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